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여러 가지 질문들, 과연 유튜브엔 어떠한 고추에 대한 것들이 올라와 있고, 저희가 또 거기서 한번 여러 가지 동영상을 보면서 어떠한 질문들을 할 수 있는지, 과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고추에 대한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시드름병, 청고병, 풋마름병에 대해서 스마트한 농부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올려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시드름병, 청고병, 풋마름병 증상, 병충해 관리, 진단하고 대처하기, 스마트한 농부의 김정석 소장님의 농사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도 이제 엠비 아그로라고 아마 영양제 회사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친환경 고추 재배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아마 작물 보호자 같은 건데, 나와 있는 증상이 아마 가장 대표적인 시드름병 증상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맞아요. 요즘에 이런 키트도 굉장히 많던데 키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거 푸사리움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히 진단이 충분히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청고병에 대한 키트는 이, 지금같이 모양이 아니고 다른 걸 한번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조금 pseudo, 그러니까 거짓 반응이 좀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 지금 보이는 저 키트가 얼마큼 정확성을 떨어, 정확성이 나타날지 모르겠는데, 제가 구입했던 그것도 상당히 글로벌한 회사에서 만드는 키트거든요. 근데 바이러스병은 어느 정도 그 이런 키트를 이용해서 가능한데, 세균이나 곰팡이병은 상당히 어렵다고 봅니다. 근데 뭐 저도 저걸 한번 써보면 알겠지만, 어, 써보질 않아가지고 여기서 확답은 못 주겠습니다.
아, 그 혹시 그 차이가 왜 발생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바이러스는 보다 더 쉽게 측정이 가능한데 왜 세균성이나 곰팡이성은 잘 측정이 되지 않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그 질문 너무 어려운데요.
그럼 일단 넘어가시죠.
<laughs> 예, 너무 어렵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추가적으로 알게 되면 다시 올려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예.
일단 기본적으로 뭐 코로나 테스트처럼 이렇게 발라서 용액을 묻혀서 확 저기 키트에다 찍는 그 기본적인 원리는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음.
청고병하고 풋마름병하고 같다.
맞습니다. 같습니다.
네.
청고병이 푸를 청 고사할 고라는 말이고요.
네.
한문으로 썼을 때, 시, 그 청, 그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세균성 푼 마른병이죠.
음.
그냥 나오네요.
네.
네.
결국 그러면 세균성 방제를 해서 발병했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예방하는 효과.
어, 아직까지 그 청고병에 대한 저항성 품종은 많이 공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과거에 토양병, 토양병을 나누게 보면 토양, 고추에 관한 토양병은 정해져 있습니다. 좀 마, 마, 말씀하신 것처럼 풋마름병, 시드름병, 역병, 그리고 여기에 흰비단병이 있어요.
여기 지금 흰벨단병, 균핵병은 빠져 있는데 네 가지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병입니다. 근데 역병은 잘 아시다시피 최근에 역병 저항성 품종이 많이 출석이 되기 때문에 국내 역병 때문에 뭐 재배가 문제가 됐다는 건 없고요. 근데 저기 지금 시들음병은 이제, 아니, 청고병, 그쪽 이제 풋마름병을 표현했는데 한 오 년 전에 풋마름병은 아니고 균하고 틀리 버클데리아라는 또 유사한 그 병원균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또 안 나옵니다. 그게 또 한때 좀 문제가 됐었고요. 그래서 세균병은 지금 말하는 게 풋마름병이 주로 이제 되게 메인이고요. 아까 좀 전에 버클데리아라는 그게 아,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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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확한 명칭 모르겠는데 그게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걸 보자.
여기 지금 잘 나와 있듯이 역병은 잎 갈색 마름 속도가 심함. 역병이라고 하면 사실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인근에 있는 주까지 이게 한 번에 고사하는, 다 말라버리는 그걸 이제 저희가 역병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들 많이들 보시는 것 같고, 시들음병이라고 하면은 잎 갈색 말 이게 아침 저녁으로는 좀 살아나는 것 같다가 또 오후 되면은 또 다 죽어서 이게 추격됐다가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그게 이제 시들음병의 대표적인 증상이고, 실질적으로 그러면 저희가 청고라고 하는 것과 시들음병 이 부분에 있어서 거의 동일하다고 보는 거죠?
청고병은 어, 초기에 걸리게 되면 역병하고 좀 구분이 됩니다.
네. 네.
역병을 자세히 보면 지제부를 보잖아요. 그러면 지제부가 약간 함몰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역병이고요. 풋마름병은 그 지제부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과실을 보게 되면 역병이 걸린, 역병이 걸린 그 고추는 과실의 과가 그 붉은색, 붉은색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얘가 시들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청고병은 아직 변하지 않습니다.
그게 착색이 안 된다는 거죠?
그걸 착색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구분할 수 있어요.
아, 그럼 청고병은 착색이 안 되고 역병은 익기는 익되 이게 뭐 비대하면서 익습니까?
네. 네.
아니면 착색?
아니요. 그대로 그냥 계속, 계속 처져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풋마름병은 아침, 아침 저녁으로 시드, 저기 쌩쌩하고 있다가 낮에 처지거든요. 근데 역병은 거의 또 다 계속 처져 있습니다. 왜냐면 지제부가 이미 맞, 지제부의 도관부나 저기 그 체관부가 다 완전 하기 때문에 어떤 영양분 이동을 안 하기 때문에요.
손상을. 아,
근데 풋마름병은 이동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해가 뜨게 되면 너무나 많은 걸 요구하기 때문에 얘가 그 도관부에 갈변이 됐기 때문에 이동하는 게 아무래도 적겠죠. 그러니까 아침 저녁에 선선할 때는 정상적으로 유지하고 있다가 한낮 뜨거울 때는 처질 수밖에 없죠.
이게 그럼 도관, 도관부가 아까 갈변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그럼 달, 그 단면, 줄기를 단면을 잘랐을 때 이 안쪽이 살짝 이렇게 갈색으로 갈변이 되면 그것도 풋마름 청고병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 저 좋은 방법은 맥주컵에다가 물을 따라, 물을 따라 놓고요. 한 거의 꽉 채워, 한 십에 팔 분 채워놓고, 그, 그 자른, 그, 푸바로병 걸렸다고 생각하고, 잘라, 지제부를 잘라서, 그 담가 놓으면은, 시간이 지나면 거기서 딱 그 세균이 내려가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물 따라 이렇게 내려가는 게 보이거든요. 물론 그게 항상 나오는 건 아닙니다. 안 나올 때도 있는데, 대부분 그걸로 판단할 수 있거든요. 역병은 당연히 아무것도 안 내려가고요. 예.
음, 지난번에 저희 한번 해봤잖아요, 그거.
네. 그거는 현장에서 해보는 게 가장 좋아요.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단을 하시는 것 같네요. 병든 뿌리를 뽑아서 봤을 때 뿌리의 갈변이 심하다. 정상 때보다 뿌리 밝은 양이 약하다. 뭐 이렇게 이런 식의 진단을 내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방금 했던 얘기랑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네요. 뿌리 밝은 양이 다르다. 뭐 이런 부분들. 야, 이게 참 다양한 형태의 병증이 나타나네요.
잠깐만. 이 사람들한테 대묻고 싶어. 그러면 청고병 오고 역병 오고 시들병 왔는데 약제방제 될까요? 물어봐.
음,
된다고 하겠지? 영양제 주면?
영양제 주면 살아날 수 있다라고?
저는 백 퍼센트 못 살립니다.
사실 역병이면 거의 뭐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게 역병 이야기 나와 있잖아요. 관조하는 거. 아무리 관조해도 안 돼.
그리고 한 줄로 이게 쭉 다 가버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물 따라간다고 하시니까.
네. 그게 물 따라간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청고병하고 역병 물 따라가고 시들음병은 또 안 그래. 시들음병은 역으로 물을 안 좋아해. 근데 번지는 속도가 천천히 번져.
음,
보자. 드디어 설명 다 보자. 음.
물꼬부라는 것 같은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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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테스트, 테스트 하네. 저, 지금 봐봐. 여기 보면은 아무것도 상처가 없잖아. 응? 지제부가 한 번에 안 돼 있잖아. 청고병은 저게 특징이라고. 물론 심하면 나오겠지만 초기에는 저렇게 돼.
음,
저게 내려온다고 다 청고병이냐? 아니야. 버클데리아가 있다니까.
음,
그때문에 그거는 결국 저렇게 해가지고서 확인을 하는데 배지에서 키워봐야 알아.
야, 이게 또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쟤들 저렇게 얘기하면 내가 버클데리아는 어떻게 할 겁니까? 하면 쟤들 다 못할걸? 그게 뭐냐 그럴걸?
굉장히 어려운.
우즈라 그래. 오오제트이라고 우즈라고 나온다고 저기. 안 나온다. 뭐라는 거죠.
깨끗하다 그러면 시들음병을 의심해 볼 수 있고.
야, 시드름병, 거기 시드름병도 있고, 거기 흰비단병도 있거든요. <laughs> 시드름병하고 흰비단병 어떻게 구분할 거야? 알려줄까? 가서 보면 지제부에 하얀 곰팡이 핀 적이 보인 게 있거든. 그건 흰비단병이야. 근데 저기 시드름병은 그게 안 보여. 약간, 약간 핑크빛 나는 그 보이고, 쟤를 더 확실하게 하려면 그거를 뽑아다가 비닐봉지에 딱 비닐봉지에서 하루 정치해 놓으면 그 다음날 곰팡이가 확 피거든. 그럼 얘는 흰비단병이야.
음.
그걸 할 수 있어.
근데 그럼 식균성, 시들음병은 세균성, 흰비단병은 곰팡이성 이렇게 보는 건가요?
시드름병은 후사리움이고 흰비단병은 스켈렉토니아 같아서 곰팡이에요.
네.
청고병은 Rhizoctonia solanacearum이라고 이제 완전 틀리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또 하나 또 저기 세균병이 Burkholderia 종이 있고, 여덟, Burkholderia가 여덟, 여덟 개 종이 있어요.
단순히 다 똑같은 시들음병이 아닌 게
저거 병, 하나, 저거 병증을 보고 나서 맞춘다? 그건 아니, 그거는 물론 전문가들 맞출 수 있겠지만 그것도 오답일 확률이 높아요. 실제로 다 그 검사를 해봐야 돼요.
사실 이게 단면적으로만 봤을 때 맞추기는 진짜 어렵죠.
네, 네, 네. 현장을 보고 여러 가지 추이를 해봐야 돼요. 그럼 아, 얘가 청고병이다. 한두 주 가지고는 판단하기 어렵거든요.
음.
현장을 가서 여러 보면은 전문가는 맞출 수 있어요. 현장에서. 근데 한두 주 가지고 맞춘다? 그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야, 이 쉽지 않습니다. 단순히 이게 이게 또 뭐 거의 다 나온 것 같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약제 처방에 관련된 부분이니까 또 패스하고 한번 다른 거. 농약 없이 청고병 이거 하나만 걱정 없다, 이런 건 너무 민간요법이니까.
음, 그거는 패스.
네, 고추 풋마름병 흰비단병.
흰비단병 나오네.
네, 이번엔 어, 농사 이야기 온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고추 풋마름병, 흰비단병, 고온기 토양병해 현장 진단 및 주요 특징에 대해서 올려놓으신 유튜버가 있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사 이야기. 아, 이분도
이거 흰비단병.
아, 딱 티가 나네요. 저기 밑에 부분에 곰팡이성 이렇게 딱 보이는, 곰팡이 자국이 보이는 흰비단병.
근데 나머지 멀쩡하잖아.
아, 나머지는 확실히 없네요, 이 차이.
아니, 이게 아무것도 먹은 게 없잖아. 얘는 그 풋마름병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음.
이렇게 곰팡이가 보이면 흰비단병.
근데 사실 지금 다 약제로 이걸 예방하거나 방지할 수는 없잖아요.
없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오면
약은 나와 있습니다. 흰비단병에 뭔 약을 쳐라. <clears throat> 안 치는 것보다 치는 게 낫겠죠. 그렇지만 그 효과는 미비하다.
미미하다.
사실 고추 농사를 다 재배를 잘 해주셨는데 관리도 잘하시고, 근데 이렇게 한 번에 싹 다 죽어버리면 이게 너무 마음이 아프죠.
네.
이거 거의
흰비단병이 오는데 시기가 있습니다. 흰비단병은 유묘기 때 오지 않고요. 저기 지금 화면 보는 것처럼 과가 어느 정도 달랐, 달았을 때 정말 순식간에 옵니다. 전포장이.
음,
흰비단병의 주 특징이에요.
여기 지금 표피가 살아있다라고 하는데 저것도 지제부
제가 봐서는 이건 그 문제 풋마늘병의 가능성이 높은, 표피에 저기에 아까 그 하얀 균사나 이런 게 보인다 그러면 이제 그 흰비단병이 의심할 수 있는데 잘랐죠?
흰비단병이네요.
보게 되면 이제 깍, 이제 여기 좀 껍데기 벗길 겁니다.
도관부가 갈변이 돼 있네요.
음. 벗기죠? 음. 저거는 풋마늘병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풋마늘병입니다.
네, 딱 보이네.
예, 예, 예.
도관부가 갈색으로, 네.
풋마늘병 맞습니다. 그 풋마늘병이 오면 이 과실에 아직 과실 다 안 익었죠. 근데 역병이 반대로 오면 이 과실이 거의 익고 있어요.
음, 있고, 음, 딱 그 차이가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겠네요.
예, 그 차이로도 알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게 저기 뭐 그 두 가지 병이 후반 그 많이, 병이 많이 진전되면 청고병 온 것도 과실이 있거든요. 그때는 구분이 잘 안 되거든요. 근데 그때 가서는 이제 지제부를 봐야죠. 저걸 보면서 구분할 수 있어요.
음, 일단 위에서 한번 보고 고추 과실이 익고 있는지 익지 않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밑에 지제부, 도관부 등을 봐서 최종적인 판단을.
예. 예. 그렇죠?
여기는 이제 흰비단병, 곰팡이균이 보이네요.
예, 이거 흰비단병. 네. 예, 예, 흰비단병입니다.
여기 딱.
확실한 흰비단병 맞습니다.
흰비단병도 안에 도관부가 갈변이 되어 있을까요?
당연히 돼 있죠.
음. 아, 여기 딱
근데 껍데기가 잘 안 벗겨질 겁니다. 말라있기 때문에 잘 안 벗겨져요. 예.
균사가 딱 보이네요. 지제부랑 뿌리.
예. 저거를 잘 안 보일 경우는 봉다리에 넣어가지고 딱 습해가 처리해 놓으면 하루 실온에 놔뒀다가 그 다음날 보면 곰팡이가 하얗게 올라옵니다.
하루 만에 곰팡이. 어,
아, 그러면 흰비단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과거에는 저 흰비단병이 시설 재배에 많이 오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제 노, 우리가 이제 고온화가 되다 보니까 노지에서도 올 수 있고요. 특히나 저게 이제 취약한 데가 터널 재배입니다.
아, 그 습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예, 터널 재배가 아무래도 고온을 잡아주다 보니까 조금 흰비단병이 많이 노출돼 있어요.
음. 이렇게 한번 온 토양은 이건 균, 살균제 뭐 이런 것들 꼭 해야겠네요.
뭐 바사미들을 뭐 처리 효과를 본, 볼 수도 있는데요. 근데 아, 그거 음,
왜냐면 암만 이렇게 토양을 이만큼 떠내더라도 결국은 여기 이미 오염이 된 토양으로 볼 수가 있잖아요, 저희.
그렇죠. 예, 예, 예. 가장 좋은 방법은 어쩔 수 없이 경작을 그 다음에는 안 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
역병 보면 다 이렇게 봐봐.
아, 빨간 게 딱 고추 과실도 익었네요.
그치. 예. 또 확실히 구분되죠.
땡깡하다.
예.
야, 참 이렇게 어려울 수가.
이거 정말 엄청난 노하우를 가르쳐주는 건데, 지금 제가.
아, 이렇게 공개를 하셔야죠.
<laughs>
네, 그래 또 농가분들이 내 땅에 있는 게 뭔지 정확히 진단하시니까.
껍데기 까보려고 하는 거나 봐요. 자, 흰비단병이 걸리면 껍데기 잘 안 까집니다. 말라붙어 있어가지고. 근데 청고병은 아예 수분을 머금기 때문에 까, 까져도, 까, 그, 그 도관부, 지제부가 잘 벗겨지거든요.
음, 음.
아, 이게 오늘 흰비단병과 청고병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됐네요. 어, 요거는 그러면 시들음병이라고 뭐 비단, 흰비단병이나 시들음병이라고 볼 수 있겠네. 아까 그건 과실 안 익었고 요건 과실 익었고.
이게 청고병 일 가능성이 높고요. 아니면 이건 흰비단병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한 방에 전체 포장에 일시적으로 왔기 때문에.
아, 하여튼 그거는 현장에서 한번 측정을 해보는 걸로.
예, 예. 저거 보고선 답변을 못, 못 내립니다. 요거 보고서. 예.
풋마름병, 청고병.
음, 같은 말이에요.
뿌리 자체로만 봐도 사실 모르는데 이분이 지금 뭔가 설명하고 계신데,
예. 뿌리도 뭐, 당연히 뿌리 쪽에도 데미지를 받죠. 우리 땅속에도 데미지를 받는데, 거기까지 뭐 굳이 안 해도, 그렇죠.
음, 사실 농가 입장에서는 이 정도만 해도 이미 충분히 깊이 있는 내용을 학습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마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그 도관부에 갈변되는 부분이나 혹은 뿌리 쪽, 지제부 쪽의 그런 손상 등을 음.
예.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